어, 네, 안녕하세요. LG트윈스 홍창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계속 이제 구단에서 스케줄, 구단 스케줄대로 이제 연습도 하고 이제 연습 게임도 하고 휴식도 취하면서 그래도 후반기 준비 잘 하려고 잘 보내고 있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제가 이제 퓨처스 올스타는 로 갔을 때 이제 일군 선수들이 이제 시합을 이제 뭐 이벤트를 하려면 오면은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었고, 제가 어, 나도 저기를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팬분들이 뽑아주신 자리라 더욱더 뜻깊었던 것 같고, 아쉽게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팬분들이 뽑아주셔서 이제 그렇게 명단에 올랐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원래는 이제 식당 같은 데나 이제 가면은 잘 못 알아보셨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한두 분씩 알아보시더라고요. 막 사인도 해달라고 하고 그래가지고 그게 좀 달라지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이모랑 할머님이랑 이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 이제 아저씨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셨었는데 저희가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따라오셔가지고 혹시 이제 홍창기 선수 아니냐고 해가지고 이제 사인도 사인 받아가고 막 그랬던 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요 근래에는. 제가 못했을 때나 못했을 때나 이제 성적이 안 좋았을 때 그럴 때도 이제 팬들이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안 써도 된다고 뭐 잘하고 있다고 못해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 그래, 그때 좀 좋은 것 같아요. 어, 어떤 거, 어떤 거래?
네이버 지식인 글인데 혹시 모르세요?
뭐 결혼, 결혼할 수 있는 그건가요? <laughs> 아, 그거 제가 알려져가지고 그냥 봤습니다. <laughs> 한참 아이돌 좋아할 나이인데 저를 그렇게, <laughs> 그렇게 써주셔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중학생이면은 저랑 나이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<laughs> 너무 비현실적인 것 같아서 결혼은 힘들 것 같고 야구장에 오시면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, 맞습니다.
다 sweet하진 않고 약간 조용한 선배? 그냥 물어보면 알려주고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틱틱 될 때도 있고 sweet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성의 있게 답변을 해주셨는데
어, 아, 그거는 그 후, 후배가 아니라 제 친척 동생인데 내야수를 하다가 외야수로 이제 포지션을 바꾸려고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직접 만나지 못하니까 그렇게 세세하게 썼던 게 좀 그렇게 보여지지 않았나 네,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저 주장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네, 그거는 아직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지한이 형이 제일 후배들도 되게 잘 챙겨주고 해가지고 지한이 형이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 이렇게 저 신인 때부터 그, <laughs> 그렇게 말을 했었었는데 그냥 그때는 바람이었는데 지금은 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우승에 관한 그런 건 어떨까요? <laughs>
어, 그래서 우승은 뭐 당연히 하고 싶지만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, 아니니까 제가 있을 때 우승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이제, 어, 내일 후반기가 시작인데 아, 아쉽게도 이제 무관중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야구장에서 뵈려면은 또 이제 시간이 좀, 좀 이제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은데, 예, 집에서라도 저희 LG 트윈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저희는 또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으로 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